고객님 계좌에 현재 잔액이 없습니다. 은행 직원의 그 한마디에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일억 팔천만 원이 있었는데 어떻게 없을 수가 있나요? 라고 되물었지만 화면 속 잔액 영 원이라는 숫자는 명확했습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남편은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고 저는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는 걸 느꼈습니다. 삼십오 년간 남편이 일하고 제가 평생을 아끼고 모은 돈이 단 세 시간 만에 숫자 하나 없이 사라진 겁니다. 제가 왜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모두 잃고 은행 상담실에 주저앉아 있었냐고요? 이 모든 비극은 제 착한 딸이 제 휴대폰에 깔아준 주황색 당근 모양의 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제가 아들처럼 믿었던 듬직한 사위 놈이 있었습니다. 저는 올해 예순, 평생을 평범한 주부로 살아온 박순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남편 출근시키고 집안일하고 저녁 준비하고 그렇게 삼십오 년을 살았습니다. 남편은 올해 정년퇴직을 했고 저희 부부는 드디어 오랜 꿈을 이루기로 했습니다. 바로 제주도에 작은 게스트하우스를 여는 것이었죠. 남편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 저희 부부가 평생 모은 적금 삼천만 원, 합치면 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증금과 인테리어 비용을 생각하면 자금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때 대학생 딸아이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안 쓰는 물건들 당근마켓에 팔아서 보태요. 내가 가르쳐 줄게. 딸은 제 휴대폰에 당근마켓 앱을 깔아주고 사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평생 남편만 믿고 살아온 터라 이런 인터넷 거래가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바로 그때 구세주처럼 제 사위가 나타났습니다. 아이티 회사에 다닌다는 사위는 저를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장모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요즘 신종 사기가 많아서 어르신 혼자 하시면 위험해요. 저는 그런 사위가 너무나 듬직하고 고마웠습니다. 사위는 제 명품 시계와 가방 사진을 찍어 능숙하게 글을 올리고 구매자와 연락하는 모든 것을 도맡아 주었습니다. 며칠 뒤 사위가 기쁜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장모님, 드디어 팔렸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좀 특이하네요. 팔백만 원인데 칠백만 원을 먼저 보내겠대요. 저는 이상했지만 사위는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칠백만 원이나 먼저 보내는 사람이 사기꾼일 리가 없잖아요.
오히려 진짜 구매자라는 증거죠. 그 말을 듣고 보니 정말 그랬습니다. 잠시 후 제 통장에는 정말로 칠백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사위의 도움으로 마지막 백만 원을 받고 물건을 건네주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제주도 게스트하우스의 꿈이 드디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날 저녁 제 인생을 지옥으로 떨어뜨릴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그날 저녁 낯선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제가 받으려고 하자 옆에 있던 사위가 정중하게 제 손을 막았습니다. 장모님, 이런 건 위험할 수 있으니 제가 먼저 받아볼게요. 저는 그런 사위가 너무나 든든했습니다. 잠시 후 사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바꾸어 주며 말했습니다. 장모님, 금융감독원이라는데요. 장모님 통장이 불법 거래에 연루되었다고 합니다. 수화기 너머에서는 냉정하고 권위 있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박순자 고객님 계좌로 방금 전 입금된 칠백만 원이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의 자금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 당장 조치하지 않으면 고객님의 전 재산이 동결될 수 있습니다. 계좌 동결, 범죄 연루 평생법 없이 살아온 제게는 너무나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저희 부부의 평생이 담긴 일억 팔천만 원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공포가 온몸을 덮쳤습니다. 바로 그때 사위가 저희를 진정시켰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 너무 걱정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아이티 회사 다녀서 이런 거 잘 알아요. 이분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괜찮을 거예요. 사위는 금융감독원 직원을 자처하는 그 남자와 통화하며 저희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금감원 긴급 보안 앱을 설치하면 되는 거죠? 장모님 휴대폰으로 문자 좀 보내주시겠어요? 곧 제 휴대폰으로 인터넷 주소가 담긴 문자가 왔습니다. 사위는 익숙하게 그 주소를 눌러 앱을 설치했습니다. 금융감독원 로고가 선명하게 박힌 진짜 공식 앱처럼 보였습니다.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저희 부부는 그저 사위의 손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전화 너머로 말했습니다. 이제 고객님의 모든 개인정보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안전 계좌로 보호 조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사위가 제 등을 떠밀었습니다. 장모님, 괜찮아요. 안전하게 보호받으려면 당연히 알려줘야죠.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위는 저희 부부가 불러주는 대로 통장 비밀번호, 카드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까지 그 악성 앱에 하나씩 입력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전 재산을 제 손으로 직접 사위 놈의 손에 넘겨주고 있었던 겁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하자 전화기 너머의 남자가 말했습니다. 고객님, 보호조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총 금액 일억 팔천만 원 전액이 안전계좌로 이체 완료됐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야 저와 남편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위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거봐요, 장모님. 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걱정 마세요. 하지만 그날 밤 저희 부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은행에서 잔액 영 원이라는 화면을 마주하고 나서야 저희는 깨달았습니다. 가장 믿었던 사위놈이 저희의 지옥을 설계한 악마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은행에서 돌아온 그날 밤 남편은 충격으로 쓰러졌습니다. 제가 평생을 의지했던 남편은 병실 침대에 누워 허공만 바라보는 무기력한 노인이 되어버렸습니다. 딸과 사위는 병원으로 달려와 제 손을 잡고 울며불며 가짜 위로를 늘어놓았습니다. 사위 놈은 말했습니다. 장모님, 죄송해요. 제가 더 꼼꼼히 살폈어야 했는데 제가 어떻게든 돈 찾아볼게요. 라고요. 딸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렇게 된 거 다 나 때문이야. 내가 그 앱만 안 깔아줬어도. 저는 그들의 역겨운 악어의 눈물을 아무 말 없이 바라만 보았습니다. 며칠 뒤 저는 남편의 병실을 지키다 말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무언가 아주 작은 실마리라도 찾아야 했습니다. 저는 미친 사람처럼 사위 놈의 물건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주차장에 세워진 사위의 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블랙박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블랙박스의 메모리 카드를 뽑아 남편의 노트북에 꽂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두 번째 지옥과 마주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사위는 낯선 여자와 차 안에서 뒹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에게 말하더군요. 자기야, 조금만 기다려. 장모 돈만 빼내면 이 도박 빚 다 갚고 우리 새 출발할 수 있어. 아이티 회사에 다닌다던 사위 놈은 사실 도박 빚에 쪼들리는 한량이었던 겁니다. 저는 그 영상을 들고 딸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너 이것도 알고 있었니? 딸은 영상을 보자마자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실토했습니다. 딸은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사실 나도 알고 있었어. 그 사람이 도박 빚 때문에 너무 힘들어해서 엄마 돈이라도 빼서 빚 갚고 다시 시작하려고 했어. 금방 채워 넣으려고 했단 말이야, 엄마. 그 순간 제 눈물이 멎었습니다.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으며 심장 깊은 곳에서부터 시퍼런 분노가 용솟음쳤습니다. 저는 딸의 뺨을 제 인생 처음으로 후려쳤습니다. 저는 홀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의 대답은 절망적이었습니다. 돈을 되찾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 제 머릿속에 유일한 단서 하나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위 놈이 팔아치운 명품 시계. 그 보증서에 적혀있던 시리얼 넘버. 저는 시계 본사에 전화를 걸어 미친 사람처럼 애원하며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며칠 뒤 기적처럼 연락이 왔습니다. 제 시계가 중고 명품샵을 통해 한 남성에게 팔려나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구매자의 연락처를 받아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며칠 뒤 카페에서 만난 그 남자는 제 생각보다 나이가 지긋한 중년 신사였습니다. 저는 눈물로 모든 것을 고백하며 시계를 한 번만 확인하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남자는 제 이야기를 묵묵히 듣더니 자신의 손목을 풀어 시계를 제게 건넸습니다. 보증서의 시리얼 넘버와 일치했습니다. 남자가 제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따님과 사위분을 잡고 싶으신 겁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남자가 빙그레 웃으며 말하더군요. 재밌게 됐군요. 제가 바로 삼십 년간 사기꾼만 잡아온 경찰청 사기 전담반 팀장이었습니다. 이제 막 은퇴했는데 아무래도 내 마지막 사건이 이 당근마켓에서 시작될 것 같군요. 그날부터 저와 전직 형사님의 완벽한 함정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사위와 딸에게 내가 숨겨둔 비자금이 있다. 이번에야말로 진짜 큰 돈을 주겠다며 현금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돈에 눈이 먼 두 사람은 의심 없이 미끼를 물었습니다. 약속 장소인 호텔방. 사위와 딸이 돈 가방을 열어보며 환호하던 그 순간 옆방에서 대기하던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두 놈의 손에 수갑이 채워지는 모습을 저는 형사님의 옆에서 똑똑히 지켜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사위와 딸은 사기 및 존속 사기 미수 혐의로 모두 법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남편은 병원에서 퇴원하여 아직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지만 조금씩 건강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하던 날 형사님이 제게 말했습니다. 사모님, 제주도 게스트하우스 아직 꿈 포기한 거 아니시죠? 저도 삼십 년 형사 생활 청산하고 조용한 데 가서 살고 싶었는데 제가 투자 한번 해볼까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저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얼마 뒤 저와 형사님은 제주도 바닷가에 작은 게스트하우스를 열었습니다. 가게 이름은 당근하우스입니다. 제 인생 최악의 거래가 제 인생 최고의 인연을 데려다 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저 이 아름다운 제주에서 저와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을 보듬어주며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 뿐입니다.